폴리냐노아마레. 그래서 이번 유럽 여행에서 제일 기대하고 왔던 곳이 여기 폴리냐노 아마레인데 아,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 곳이거든요. 일단 숙소 가가지고 체크인하고 찬찬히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숙소 좋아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에 짐 보관하는 데 있고, 와, 그리고 약간 뭐 부엌 같은 느낌? 화장실도 저기 있어요. 넓죠? 땀 좀 식혔으니까 밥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아침에 그 카페에서 조식 먹은 거밖에 없단 말이죠. 크로와상. 이렇게 왔습니다. 페스카리아. 여기 이제 여기 우리 숙소 호스트가 추천해주기도 했고, 제가 여기 구글맵에서 엄청 많이 봤던 데라서 여기로 왔어요. 문어버거가 유명하다는 것 같은데? 여기 문어 파니니 이거 먹으러. 진짜 맛있는데? 아니, 젤라또가 어떻게 평점이 사 점 구나 나와? 사 점 구짜리 젤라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한, 한 입 먹어봐야겠다. 와, 와, 초콜릿 진짜 맛있다. 음, 어우, 맛있어. 이제 제가 그토록 원했던 바다를 한번 보러 갈 건데요. 그 마트에서, 마트에서 맥주 하나 작은 거랑 감자 스틱 같은 거 샀어요. 그래서 이거 가서 바다 보면서 벌컥벌컥 해보겠습니다. 와, 대박, 바다다. 근데 여기 막 이렇게 돼 있어서 뭘 먹기, 먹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와, 인슬 장난 아니다. 야, 여기 배도 많고. 와, 와, 낭만 장난 아니다. 와, 저런 것도 있어. 아.
와, 나 맥주 진짜 오랜만에 마셔. 낭만 장난 아니죠? 네, 엄청나게 늦잠 때리고 난 다음에 나왔습니다. 지금 열두 시인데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해가 진짜 뜨겁다 여기도. 와, 바닷가라 그런지 약간 습한 느낌도 좀 있고. 먹어봅시다. 아, 더워. 음. 아니, 고기도 하나 나온단 말이지. 아, 이 안에 어, 어 뭐야 이거. 야, 그냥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쑤시개 있어. 맛있다. 아, 더워. 아, 이제 여기 저기 들어가 수영할 거예요. 저도 슝 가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바다가 하이라이트거든. 나 여기 진짜 오고 싶었거든. 여, 수영해야지 이제. 내가 여기 왔다는 느껴지지가 않는구만. 땀이 지금 너무 많이 나. 선크림 발랐는데 흐르고 있어가지고 좀 땀, 땀 좀 식히고 들어가려고요. 땀이 진짜 줄줄 흘러, 줄줄. 안 보이겠지만 보이는구나. 그냥 들어가야겠다.
수영 한 두 시간 했거든요. 몸 식힐 겸 좀만 누워있겠습니다. 까매지겠지? 자, 여기서 수영했다는 거잖아. 숙소에서 쉬다가 해 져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녁 먹으러 갈 건데요. 여기 에어비앤비 호스트분께서 추천해주신 식당으로 가가지고 약간 점심에 파스타 먹었으니까 저녁은 이제 단백질 위주로 생선이나 고기류로 한번 먹어보겠, 먹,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랑 감자 구운 거. 와, 감자 진짜 먹고 싶었는데. 와, 냄새 진짜 좋아. 감자. 이거 완전 바삭하게 구워져가지고 겉바속촉. 진짜 잘 썰린다. 이탈리아식 푸딩 판나코타도 시켰습니다. 음? 아, 근데 초코 맛이 너무 세가지고 푸딩 맛이 뭔지 모르겠다. 밤바다 보러 왔는데 저 멀리서 와우. 오늘도 야무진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풀리아주에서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근교 중에 하나인 알베로벨로라는 곳에 가 버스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려요, 여기서. 조사 탑승 완료. 자, 알베로벨로가 어떤 곳이냐 하면요, 약간 이런 스머프 마을입니다. 신기해. 각 집마다 이렇게 표식도 있어요. 길들이 다 너무 이쁘죠? 엥? 막혀, 엥? 막혔잖아요, 여기. 덥습니다, 근데 매우. 점심 먹으러 왔고 샌드위치 먹으러 왔거든요. 샌드위치 집이 무슨 평점이 사 점 팔이야. 그래가지고 얼마나 맛있을까 하면서 왔습니다. 근데 좀 비싸긴 한 샌드위치가 관광지라 그런지 제가 시킨 게 십삼 유로짜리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이제 만 한, 만, 만 칠천 원? 막 한 정도 되는 거니까. 일단 고기 들어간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음, 냄새는 일단 엄청 좋아. 샌드위치긴 한데 뭔가 샌드위치처럼 먹긴 어렵다. 고기가 엄청 맛있는데? 라면에는 모짜렐라 치즈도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이야, 한눈에 보이는 트롤리들. 안녕 트롤리. 근데 약간 이게 귀엽게 생긴 집이지만 사실은 이 집에 부과하는 세금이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지어놨다가 약간 세관원에서 검사 나오면은 집은 그냥 허물, 허물어가지고 집 아니라고 한 다음에 이제 약간 그 사람들이 가면 다시 지붕 이렇게 대충 쌓아가지고 지내다가 다시 허물고 약간 세금 회피의 목적으로 약간 집을 이렇게 지었다고 해요. 보면은 막 마냥 귀엽다고만은 할 순 없지만 아무튼 지금은 뭐 다 무너뜨리진 않겠지 뭐. 알베로벨로에서 폴리냐노 아마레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뭔가 이상해가지고 여기 구글맵 말고 여기 기차역으로 왔거든요. 약간 뭔가 뭔가 심상치 않아. 폴리냐노 아마레 가는 막 숫자 세고 막 왜 그런 걸까? 이게 구글 지도에는 버스 타는 데가 아니라 기차역으로 오셔야 되거든요. 거기서 멈추, 거기서도 멈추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 다 일로 왔으니까 여기서 타세요, 여러분도. 알베로벨로에서 폴리냐노 아마레 갈 때 폴리냐노 아니 알베로벨로의 기차역에서 타는 것. 어, 막 오픈런하고 있어 사람들 막. 이거 왜, 왜 뛰는 건데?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표도 샀는데? 무사히 탔습니다. 아우 더워. 에어컨 좀 빵빵하게 틀어줬으면 좋겠는데. 깜짝할 새에 도착했습니다. 아, 버스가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약간 근데 좀 노곤노곤해가지고 졸면서 왔는데 땀이 줄줄 나가지고 진짜. 아, 일단 마트 가가지고 시원한 것 좀 몸에 때려 넣고 숙소로 갈게요. 아니 여기 또 일요일에는 마트가 닫나봐.
마트가 다 닫았고 자판기밖에 없어요. 근데 자판기는 동전이나 작은 단위의 유로밖에 안 되는데 저는 지금 동전이 거의 없고 이십 유로짜리밖에 없어가지고 카드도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집 앞, 집 앞 피자집에서 피자를 사왔거든요. 근데 거기 시그니처 메뉴가 무화과 피자예요. 그래서 무화과 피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하와이안 피자처럼 피자를 같이 구운 게 아니라 그냥 생 무화과를 올려준 것 같거든요. 이게 무슨 맛이야? 왜 무화과를 왜 올렸을까? 여러분들 이제 오늘 폴리냐노아마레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 아침 일찍 피렌체로 가야 돼가지고 사실상 오늘 여기 마지막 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영 하러 갈 겁니다. 피렌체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관광에 수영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진짜 찐 마지막이에요. 뒤에서 요상한 배경음악을 깔아주고 계십니다. 배고프면 먹으려고 판제, 판제로티 샀습니다. 이거 약간 군만두 같은 건데 안에 내용물 들어있고 냄새 진짜 군만두야. 음, 조금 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폴리냐노 아마레에서 피렌체로 가는 날이고 지금 새벽 여섯 시, 새벽까지는 아니지만 아침 여섯 시 사십팔 분이에요. 이제 일곱 시 삼십팔 분 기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일어나서 준비했고, 이제 피렌체에 간다는 것은 진짜 여행이 완전 거의 끝이 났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가면은 네, 귀국 파티를 해야겠어요. 귀국 축하 파티가 아니라 사실은 약간 귀국 애도 파티, 귀국 유감 파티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난 가기 싫거든. 축하할 일이 아니거든. 아무튼 이렇게 테라스에 나와서 폴리냐노 아마레 아침을 감상하고 있고요. 사러 왔는데 저는 일곱 시 삼십팔 분 거거든요. 근데 또 오 분 벌써 연착이네. 자, 연착맨 기차 기다리러 갑시다.
볼로냐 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일곱 시간 반 정도 왔죠? 힘들었습니다. 와, 근데 여기는 약간 이탈리아 북부라 그런지 지금 굉장히 추워요. 지금 온도가 십구 도거든요? 그래서 나 반바지 입었는데 지금 다리가 너무 시려워. 저기 구오사삼 번 타야 되거든요? 지독하게 내 거만 또 연착이죠? 지연이죠?